매몰귀는 귀의 위 부분이 피부 속으로 숨겨져 있는 경우를 우리가 매몰귀라고 하고요. 특히 매몰귀 환자의 경우에는 안경 쓰는데 불편함을 많이 느끼고 특히 요사이 마스크를 쓰는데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몰귀의 수술의 첫째 목표는 귀의 윗부분을 얼마나 자연스럽게 반대 정상귀하고 비슷하게 튀어나오게 만드느냐가 수술의 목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매몰귀를 수술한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몰귀는 실질적으로 매몰된 귀의 연골 틀을 튀어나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구부러진 귀의 형태를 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부러지는 원인도 두 가지가 있죠. 앞으로 협착이 돼 갖고 붙어 있는 게 있고, 또 혹은 이렇게 이 환자와 같이 뒤로 협착이 돼서 붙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뒤로 협착이 돼서 붙어져 있는 연골을 펴줘야 되는데, 이러한 펴주는 방법은 요 이각계 부분에서 연골을 좀 띄어서 여기다가 이식해 주면서 이렇게 펴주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펴주면서 또한 여기에 숨겨진 귀 연골틀을 끄집어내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합니다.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는 방법은 따로 피부 이식이나 이런 과정 없이 요 주위에 있는 피부 자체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튀어나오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협착된 것도 고쳐주고 또 파묻혀 있는 연골틀도 요 주위에 있는 피부를 돌려서 교정해주고 하는 두 가지 방법으로 수술했습니다. 만일 협착된 부분을 교정하지 않으면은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몰귀 경우에는 꼭 협착된 부분을 제대로 교정해주고 또 매몰된 귀 부분을 튀어나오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